안녕하세요. 미니멀영어 성재원입니다. 원어민이 무조건 쓰는 필수 영어 열 문장을 준비했습니다. 실제 상황에서 사용할 수 있는 거고요. 평상시에 입에서만 맴돌고 나오지 않는 그런 영어를 제가 바로 나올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어떤 상황에서 사용하는지 알고 어떤 문장 구조로 이루어졌는지 알면 외우는데도 편하고 나중에 꺼낼 때도 정말 편하게 꺼낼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문장부터 차근차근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요. 이거 실화입니다. 실제 이야기예요. 뭐 지어낸 게 아니라 진짜 있었던 일을 얘기한다. 그러면 This is a true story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True라고 하면 진실된, 뭐 진짜 사실인 걸 얘기하죠. 그래서 그냥 이야기가 아니라 true story, 실화입니다. 실제 이야기예요 라고 말하는 게 됩니다. This is를 사용해서 이것은 무엇입니다 라고 하고 있죠. 어떤 사물을 가리키면서 이것은 제 명함이고요. 이건 제 핸드폰입니다 라고 말하기도 하지만 실화입니다. 실제 얘기, 이렇게 추상적인 느낌도 등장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뭐뭐입니다. This is 뭐죠? A true story. 실제 이야기입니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뭔가 어, 사람들이 지어낸 거 아니야 라고 의심한다면 This is a true story. 진짜야, 내가 뉴스에서 봤어. 다시 한번 해볼까요? This is a true story. 내 두 눈으로 본 거야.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주시면 되겠죠. 자, 두 번째 문장은요. 여기 제 명함입니다. 명함을 꺼내면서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돼요. 이게 삼 초 안에 나오면 내 문장이라고 볼 수 있고, 아, 이거 알 것 같은데 하고 이렇게 자막을 보고 아, 맞다 라고 하면 이건 아직 조금 더 연습해야 된다 라고 보시면 돼요. Here's my business card. 명함은 영어로 business card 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평소에 명함을 자주 쓰시는 분들은 이 단어도 꼭 기억해 주시면 좋아요. 그리고요, here's를 사용해서 여기 뭐뭐 있습니다 라는 말을 말해줄 수 있어요. 보통 가까이 있는 걸 이렇게 가리키면서 꺼내면서 할 수 있는 거죠. Here's my business card. 다 같이 해볼게요. Here's my business card. 그래서 뭐 여행 가셔서 여권 좀 보여주세요 라고 하면 Here's my passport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 책을 꺼내면서 Here's my book, 여기 제 책 있어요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 가까이 있는 거 꺼내면서 Here's, 그 다음에 대상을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 다 같이 여기 제 명함이에요. 따라해 보도록 할게요. Here's my business card. 한 번 더요. Here's my business card. 계속해서 소리내서 따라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우리가 이거를 계속해서 연습할 수 있고 나중에 말할 수가 있게 될 거예요. 세 번째는요, 내 목표는 뭐야? 라고 물어보고 있습니다. 사람들을 만나서 대화하다 보면 이제 뭐 어디 살아요? 이런 거 다 끝나면 할 말 없잖아요. 그럴 때 이제 좀 더 진지한 이야기로 넘어갈 때 이 문장을 써보세요. What's your goal?
What's your goal? 이렇게 하는 겁니다. 뭐 좀 신기한 직장을 만나는 경우가 있잖아요. 뭐 저도 평소에 주변에 목수인 친구는 없거든요. 그런데 만약 제 친구가 어, 나 지금 목공일 배워서 이제 목수하고 있어 라고 하면 와, 이렇게 나오다가 그럼 What's your goal? 내 목표는 뭐야? 뭐 크게 뭐 진짜 강남 한복판에 <laughs> 건물을 짓는 거라든지 뭐 다양하게 나올 수 있겠죠. 그래서 뭐 요즘에 이런 것도 좀 궁금하더라고요. 다 같이 해볼까요? What's your goal? What? 이거는 what is의 축약형이고요. 무엇입니까? 라고 물어보는 겁니다. Your goal. 너의 목표는 무엇입니까? 이게 목표를 물어보는 거죠. 다 같이 해볼게요. What's your goal? 소리내서 해주시면 더 좋아요. What's your goal? 좋습니다. 네 번째는요. 제 좌석이 어디에요? 라고 하고 있죠. 비행기를 타든 뭐 기차를 타든 아니면 공연장에 가든 자리를 못 찾는 경우가 있잖아요. 꼭 복잡하게 이렇게 돼 있는 데가 있더라고요. 그럴 때는 네, 거기 있는 직원분한테 물어보시면 됩니다. Where's my seat? 보통 표나 이렇게 내가 뭔가 살 때 하던 영수증 같은 게 있겠죠. 그런 걸 건네면서 하면 친절하게 찾아주실 거예요. Where's, 이번에 where를 사용해서 어디 있어요? 라고 물어보고 있죠. 이렇게 의문사 사용하는 표현들이 많습니다. What, 무엇이고요. Where, 어디 있는지 물어보고 있죠. My seat, 제 좌석이 어디 있는지 물어보고 있습니다. 다 같이 해볼게요. Where's my seat? Where's my seat? 네, 뭐 좌석을 못 찾을 때 혼자서 너무 헤매지 말고 물어보시는 게 가장 빠릅니다. 다 같이 해볼게요. Where's my seat? 그죠? 좋아요. 다섯 번째는요. 여기 에이티엠 기계 있어요? 라고 물어보고 있습니다. 뭐 결혼식장 가거나 아니면 뭔가 돈을 뽑아야 될 때, 여행 갈 때 저도 이제 카드에 돈을 대부분 담아가고 현금은 조금밖에 안 가져가거든요. 그러면 이제 요즘은 세상이 좋아져서 에이티엠 기계에서도 얼마든지 뽑을 수 있더라고요. 네, 이 표현만 기억하시면 돼요. Is there an 에이티엠 in here? There is. 이것도 정말 많이 사용하는 패턴 중에 하나인데요. 뭐뭐가 있습니다 라고 하는 겁니다. 어떤 뭐 장소가 있기도 하고 어떤 물건이 있기도 하는데 여기서는 에이티엠이라는 게 있는지 물어보고 있죠. There is가 있습니다라면 질문은 Is there? Is there? 이렇게 순서 바꿔주시면 돼요. An 에이티엠. 에이티엠 기계가 있나요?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여기까지 해볼까요? Is there an 에이티엠? 한 번 더요. Is there an 에이티엠? 그리고 여기에라고 하니까 in here. Here이라고 해줘도 괜찮지만 네, 여기 안에라고 하면 in을 붙여주시는 편도 좋습니다. In here. 여기 안에 에이티엠 기계 있나요? 어떤 건물 같은 데 들어가서 물어볼 수 있겠죠? 다 같이 해볼게요. Is there an 에이티엠 in here? 한 번 더요. Is there an 에이티엠 in here? 그죠? 좋아요.
여섯 번째는요, 이거 칼로리 높아요 라고 하고 있습니다. 뭔가를 먹으려고 했는데 야, 너 다이어트 한다며, 이거 칼로리 높아. This has many calories. 이렇게 주시면 됩니다. 우리 칼로리는 많이 얘기하죠? 네, 근데 칼로리가 아니라 멜로디만 좀 바꿔주세요. 입을 크게 양쪽으로 쭉 벌려주시고요. Calories, calories 이렇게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칼로리가 높다고 할 때는요, high보다는 many가 더 잘 어울리는 표현이에요. Many calories 하면 많은 칼로리를 가지고 있는 거니까 칼로리가 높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This has, 이것은 가지고 있습니다. Many calories, 많은 칼로리를요. 그래서 이 문장을 열심히 따라하다 보면 나중에 high 나오는 게 더 불편해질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연습하는 대로 습관이 돼서 말할 수밖에 없거든요. 우리가 전혀 연습하지 않은 high보다는 many가 더 잘 어울리고 내, 나한테 착 달라붙게 되겠죠. 그리고 꼭 I나 you 같은 사람 주어뿐만 아니라 this, 보통 가까이 있는 어떤 뭐 음식물을 가리키면서 얘기하겠죠. 이런 사물도 주어가 될 수 있다는 점 함께 기억해 주세요. This has many calories. 한 번 더 해볼까요? This has many calories. 그죠? 나중에 너무 다이어트 하는데 너무 칼로리 높은 거 먹는 친구에게 꼭 사용해 주세요. 자, 그리고 일곱 번째는요, 짐 가방 두 개 있습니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뭐 이렇게 크게 뭐 여행 갈 때 하는 수트케이스 이런 게 아니라 그냥 가방을 얘기한다면 이렇게 해주세요. I have two bags. I have two bags. 보통 이제 캐리어 같은 거는요, baggage 혹은 luggage, 여행용 짐 이렇게 큰 걸 얘기하고요. 그냥 bag이라고 하면 가방, 여러분이 들고 다니는 그 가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딘가 들어가실 때 뭐 짐 체크하는 경우 있잖아요. 그러면 I have, 저는 가지고 있습니다. Two bags, 가방 두 개 가지고 있어요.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Have가 정말 많이 사용합니다. 네, 뭔가 사물을, 여기 나온 것처럼 어떤 사물을 가지고 있다라고 할 때도 사용하고요. 어, 어, 감기에 걸렸어요도 I have a cold. 저는 긴 머리를 가지고 있어요. I have long hair. 이런 식으로 여기저기 정말 많이 사용할 수 있으니까 나오는 것마다 이제 익혀주시면서 아, 뭔가 소유하고 있구나. 여기서 왔다 갔다 하면서 뭔가 추상적인 느낌 가지기도 하고 뭔가 신체적 특징을 가지기도 하고 이렇게 확장해 가시면 됩니다. 자, 여덟 번째는요, 좋은 소식 있어요 라고 얘기하고 있죠. 우리가 보통 좋은 소식 있을 때 친구들한테 가서 야, 좋은 소식 있어. 영어로 I have good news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저도 이제 좋은 소식 있을 때 이렇게 막 달려가면서 친구한테 바로 얘기하지 않고 오, 좋은 소식 있어. 야, 대박 뉴스. 이런 식으로 먼저 얘기를 꺼내거든요. 여러분들도 I have good news 이렇게 먼저 시작해 주시면 됩니다. Good news 하면 좋은 소식이고요. 당연히 반대로 나쁜 소식 있어 라고 하면 뭐라고 하면 되겠죠?
I have bad news. 그렇죠. Good, bad. 가장 간단하게 사용할 수 있는 좋은 나쁜 표현이니까 이거 활용해 주시면 되고, 나중에 또 다르게 good 대신 뭐 awesome, wonderful 뭐 이런 거 다 사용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좋은 소식이냐 나쁜 소식이냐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필요한 거 꺼내 쓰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아홉 번째는요. 이거 내 거랑 다른데 라고 하고 있습니다. 뭐 똑같은 데서 똑같은 제품을 사왔는데 뭔가 달라 보이는 물건이 있는 거예요. 어, 뭐지? 라는 생각으로 This is different from mine 이렇게 씁니다. This is different. 이것은 다르다라고 얘기하고 있죠. 다른 이란 상태를 different. 앞에 강세 주면서 different 이렇게 주시면 됩니다. 이거 달라요. This is different. 어떤 거랑 다르죠? From mine. 내 것으로부터 왔다라고 하기보다는 내 거랑 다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from이 출발점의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어? 내 거랑 상대방 거랑 여기도 출발해서 보니까 어? 다르네? 이렇게 해서 너무 직역보다는 아, 내 거랑 다르다라는 걸 different from mine 이렇게 한 번에 기억해 주시면 돼요. This is different from mine. 어? 내 거랑 다르네. 네, 그냥 외우는 것보다 머릿속에 상황을 한번 그려보면서 This is different from mine 이렇게 얘기해 보시는 걸 더 추천해 드릴게요. 자, 물건이 있는데 다릅니다. 뭐라고 하면 된다고요? This is different from mine. 이렇게 해주세요. 마지막 열 번째는요. 나한테 좀 솔직해져 라고 하고 있죠. 꼭 이렇게 다 백 퍼센트 보이지 않고 거짓말을 하거나 아니면 한 오십 퍼센트 정도만 얘기하는 그런 친구가 있잖아요. 너무 답답한 경우는 이렇게 얘기해 주세요. Be honest with me. Honest 하면 정직한이죠. 그래서 정직한 상태가 되라. Be honest. 주어 없이 바로 동사부터 사용하면 뭐뭐 해라는 명령문의 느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솔직해져 이렇게 하는 거죠. Be honest. 한번 더 해볼까요? Be honest. 그 다음에 나에게 솔직해져 라고 해서 with me. 나와 함께 있을 때 솔직해져. 네, 이 말은 나한테 솔직해져 라고 보시면 됩니다. Be honest with me. 그래서 be honest with를 한 번에 기억해도 괜찮아요. 그 다음에는 그 대상을 넣으면 되겠죠. 뭐 나한테 솔직해질 수도 있지만 그한테 솔직해질 수도 있고 철수한테 솔직해질 수도 있고 다양한 사람이 등장할 수 있잖아요. 이 문장 먼저 외운 다음에 나중에 다른 시제와 다른 문장 구조와 함께 결합해서 사용해 주셔도 좋습니다. 나한테 좀 솔직해져. 뭐라고 하면 된다고요? Be honest with me. 한 번 더 해볼게요. Be honest with me. 명령문이기 때문에 be의 강세를 강하게 주면서 얘기해 주시면 돼요.
마지막 퀴즈 드릴게요. 제 좌석이 어디예요? 못 찾는 경우는 티켓을 직원한테 건네면서 이 말을 쓰면 된다고 했죠. 오늘 배웠던 표현이니까 여러분들 다시 들어주셔도 되고, 에이 틀리는 거 상관없어 막 써주셔도 되고, 혹은 댓글에 있는 거 보면서 참고해서 써주셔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건 뭐죠? 내가 문장을 듣는 것뿐만 아니라 말해보고 써봤다. 이렇게 네, 아웃풋을 꺼내보는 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어떻게든 괜찮으니까 먼저 써보시고요. 이것 말고도 마음에 드는 문장 같이 써주시면 좋습니다. 오늘 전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찾아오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